안녕하세요. 코인 시장의 다양한 정보를 전달해드려 여러분들의 코인 투자에 힘이 되어주는 채널 코인 활력소입니다. 정보 전달해드리기 전에 영상 하단에 고정 댓글 보시면 저희가 무료로 운영하는 소통방인 카톡방과 텔레그램방 링크가 있습니다. 코인에 대해 나홀로 고민하지 마시고 다양한 의견 나누시며 정보 교류하셔서 꼭 성투하는 여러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그럼 브리핑 시작해보겠습니다. 금일은 업비트에서 좋은 상승률을 보여주고 있는 캐리 프로토콜에 대해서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많이 알려진 메이저 코인은 아니기에 지금의 상승률에 혹해 접근하시는 투자자분들은 필히 끝까지 시청하셔서 투자에 도움되시길 바라며 먼저 캐리 프로토콜이 어떤 코인인지 짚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캐리 프로토콜은 이용자의 오프라인 소비 데이터를 공유하고 공유된 데이터를 기반으로 최적의 광고와 보상을 제공하는 프로젝트입니다. 블록체인 기술을 활용해 오프라인 상점과 소비자를 연결해주는 역할을 하며 오프라인 커머스 시장에 흩어져 있는 데이터들을 하나로 통합하고 캐리의 생태계 안에서 소비자들은 데이터에 대한 통제권을 찾고 점주들은 매장별 개별 토큰을 발행하여 고객들과 소통하며 광고주는 효율적으로 타겟팅 광고를 진행할 수 있죠. 캐리 프로토콜은 이더리움을 기반으로 하며 기본적으로 피투피 네트워크 구조를 사용하여 디바이스들 간의 데이터를 전송하고 통신할 수 있도록 하고 있는데, 소비자는 오프라인 매장에서 캐리 프로토콜의 어플리케이션을 활용하여 결제하면 보상으로 캐리 프로토콜을 받을 수 있습니다. 또한 공급자는 캐리 프로토콜을 지불하여 소비 성향이 자신의 매장과 적합한 소비자에게 직접 광고를 보낼 수 있도록 프로토콜이 구성되어 있고, 캐리 프로토콜의 smart contract는 허위 광고와 허위 소비자를 방지할 수 있으며 캐리 프로토콜의 어플리케이션을 통해 직접 결제를 완료해야 블록체인 네트워크에 입력이 됩니다. 불특정 다수에게 광고를 전달하는 게 아닌 자신의 매장과 가장 관련 있는 고객에게 광고를 전달함으로써 고객은 자신의 소비 패턴과 가장 적합한 오프라인 매장을 추천받게 되므로 모두에게 효과적인 상황이 발생한다고 합니다. 온라인 소비 영역이 나날이 발전하고 있지만 오프라인 매장 고유의 매력을 여전히 많은 사람들이 느끼고 있는 상태에서 캐리는 상점과 고객 간 상호 소통을 가능하게 하는 플랫폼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또한 광고 중개자가 없기 때문에 소비자들이 전적으로 광고에 대한 보상을 얻을 수 있고 광고 소유자들은 적합한 대상에게 낮은 비용으로 광고를 게시할 수 있는 장점이 있지만 광고에 있어서는 어떤 플랫폼을 이용하는지가 중요하기 때문에 대부분의 암호화폐 프로젝트들은 블록체인을 활용해 기존의 중앙화된 시스템을 앞지르고자 하는 것을 목표로 하지만 굳이 구글, 네이버 등의 대기업 광고 시스템을 버리고 캐리프로토콜 광고를 활용할지는 의문이긴 하지만 어쨌든 캐리 프로토콜은 이런 특징을 가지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런 캐리 프로토콜이 최근 주간 십오 퍼센트 이상 상승하며 주목을 받고 있는데 코인마켓캡을 통해 조금 더 구체적으로 알아보자면 캐리 프로토콜은 코인마켓캡 순위 사백 위권에 등재되어 있는 코인으로서 시가총액은 약 사천오백만 달러로 육백십억가량의 시총을 가지고 있습니다.
여러 메이저 코인들에 비해 시총이 굉장히 작은 편에 속하고 있는데 여기서 핵심은 거래되는 거래소라고 볼 수 있습니다. 아래쪽에 보이시는 대로 업비트, 후오비 등등의 거래소에 상장이 되어 있는 상태이지만 거래량의 구십구 퍼센트 이상이 업비트에서 거래되고 있습니다. 즉, 김치 세력이라고 불리우는 세력들의 매수나 매도세에 의해 시세가 출렁일 확률이 굉장히 높은 김치코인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렇다면 이번에 캐리프로토콜이 상승한 이유는 무엇일까 찾아봤지만 역시나 김치코인답게 이렇게 상승을 시킬 만한 주된 호재가 없었습니다. 즉, 김치 세력들이 시세를 펌핑시킨 거라고 볼 수 있겠죠. 그리고 현재 이런 캐리프로토콜의 이유 없는 상승은 처음이 아닙니다. 캐리프로토콜은 일전 이월 이일경에도 금리 인상 발표에 사십 퍼센트가 넘는 상승력을 보여줬었는데 당시 연준의 기준금리가 영 점 이오 퍼센트만 상승한다며 베이비 스텝 의지를 밝혔었고 이에 코인장도 좋은 분위기를 연출했었습니다. 하지만 금리 인상에 대한 압박이 적어졌다고 해서 바로 사십 퍼센트 넘게 상승한다는 것은 말도 안 되는 일이겠죠. 따라서 이 당시에 상승한 이유도 김치 세력들의 단순 장난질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즉 캐리프로토콜은 호재는 없고 세력들의 마음에 따라 크게 상승할 수도 있고 한순간에 폭락할 수도 있어 전망은 상관없이 운으로 매수해야 하는 명실상부 김치코인이라는 소리이고, 일부 투자자들한테는 호재도 없이 단순하게 세력들에 의해 오르는 코인이 왜 상폐를 안 당하냐 라는 말이 나올 만큼 비난을 받고 있기도 한데, 물론 김치코인들의 저점을 잘 잡는다면 다른 전망 있는 코인들보다도 훨씬 더 많은 수익을 가져올 수 있지만 어디가 저점인지 고점인지는 세력밖에 모를 뿐더러 이런 투자는 도박이라고 밖에 할 수 없기 때문에 현명한 투자자라면 건드리지 않는 게 좋을 것으로 보이므로 투자자분들께서는 이 점 명심하시어 조심하시라는 말씀 당부드립니다. 그럼 금일 브리핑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마지막으로 캐리프로토콜 매수를 준비 중이신 분들은 갑작스러운 반등에 따라가는 전형적인 개미들처럼 투자하지 마시고 여러가지 정보를 취합해 보면서 상승 이유와 흐름을 보고 진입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대부분이 전업 투자를 하시는 게 아니다 보니 항상 이슈를 찾아보고 확인하느라 한 발 늦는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습니다. 그런 분들을 위해서 투자자들이 모여있는 정보 공유방을 운영 중이며 일체 유료 정보가 필요 없으니 부담 없이 참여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또 본인의 보유 코인에 대한 상담 역시도 도와드리고 있으니 영상 하단에 고정 댓글 링크로 문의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항상 구독자분들과 같이 토론하며 유익한 소통 채널이 되고 싶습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